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네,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 저번 편에 이쪽에 지하철 3호선, 4호선 개통됐습니다. 3호선은 이제 우리 구도심 지역을 지하로 통과하는 노선 되겠고요. 4호선은 여기 보이시는 지상노선, 새우강 강가를 따라 움직이는 지상노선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들어오기 시작한 신도시도 거의 다 개발이 완료되어 가고 있죠. 하나둘씩 멋진 건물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 이제 중간산 시립공원은 건물들로 둘러싸이게 되었고 중앙동과 위드원동이 연결되게 되었어요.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우리 도시 위에서 보시면은 빈 땅이 조금 조금씩 있지만 딱 한 군데 완전히 빈 지역이 있죠. 도시의 서남쪽 이 호숫가입니다. 오늘은 이 호숫가를 본격적으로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호숫가로 들어가는 진입도로부터 있어야겠죠. 진입도로는 이쪽에서 당겨놓은 게 맞을 것 같고요. 여기서 3차선이 이어지니까 이쯤에서 2차선 도로로 연결을 해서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길 빼오고요. 이쪽에 구불구불한 산지가 있기 때문에 이 구불구불한 지형 따라서 진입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약간 컨셉은 산 넘고 물 건너 방문할 수 있는 작은 마을, 그 정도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생각보다 경사가 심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호수까지 길 만들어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길을 연결해 놓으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호수 주변 기본적인 저밀도 주거지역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우리 도시의 마지막 대학, 종합대학이 들어갈 예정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호숫가 주변을 먼저 도로를 이용해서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직각보다는 이렇게 호수의 자연적인 굴곡을 살리는 형태로 가도록 할게요. 길들은 이렇게 등고선 따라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느낌? 산을 이렇게 낮게 낮게 개발하는 느낌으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쪽이 이쪽에 호수 개발의 첫 번째 지역이 될 것 같고요. 이쪽 먼저 주거구역, 상업구역, 공원 건물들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밀도 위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쪽 구역 들어오는 동안에 우리는 2단계 구역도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2단계를 여기까지 개발한 다음에 이쪽에 우리 종합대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대중교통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이쪽에 어떻게 대중교통을 가져올지. 섬에 입구까지 대중교통을 가져온 다음에 이 호수를 따라 페리를 한 바퀴 돌리면은 이 섬의 대중교통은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까지 어떤 대중교통을 끌고 오냐만 생각해 보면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뭔가 끌고 올 게 마땅찮긴 해요. 제가 보기에는 환승을 통해서 이쪽 3호선 지역에서 이까지 끌고 오는 게 제일 맞지 않나 싶어요. 근데 조금 더 도시가 커지면은 대중교통 이어주도록 하고, 일단은 이쪽에 2단계 개발 먼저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쪽에 일단은 저밀도 건물들 잘 들어오고 있으니깐요. 자, 여기도 이어서 중심가는 왕복 4차선 도로로 갑니다. 등고선 키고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 도로 확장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 산을 따라서 2단계 도로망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역시 산의 등고선을 따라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와, 이쪽 구역은 산이 험해서 그런지 건물 자리가 진짜 잘 안 나오네요. 어쨌든 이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구역 건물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상업지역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주거구역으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2단계 구역 들어오고요. 어느새 1단계 구역에는 꽤나 많은 건물들이 들어오고 있네요. 호숫가의 잔잔한 마을 느낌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쪽 다음 구역, 세 번째 구역 개발 들어갈 건데요. 이쪽 세 번째 구역은 특별한 녀석이 들어갈 겁니다. 바로 종합대학 Campus 되겠습니다. 우리 도시의 마지막 대학, 종합대학은 이쪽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입구 도로 만들어주고 종합대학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종합대학 입구 도로를 만들어주고요. Campus 본관 들어갑니다. 짠! 분홍새우 광역도시 공립대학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이대로 가죠. 이름 괜찮네. 분홍새우 광역도시 공립대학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Campus 지역을 먼저 칠해줘야겠죠. Campus 지역을 한 이 정도? 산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한 요 정도로 생각해 볼게요. 자, 일단은 기숙사, 독서실, 관리사무소, 풋살 동아리가 연락되어 있네요. 이렇게 뒤쪽으로 길을 빼서 건물들 만들어 봅시다. 네, 요렇게 대학 입구부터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기숙사 들어갈 거고요. 기숙사는 원래 제가 기숙사를 조금 떨어진 곳에 짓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에는 마을 근처에다가 기숙사 한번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당겨가지고 기숙사 들어갈 거고요. 이쪽에 기숙사 건물 하나, 기숙사 건물 둘, 여기까지 와서 기숙사 건물 셋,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기숙사 건물 3개 들어와 줬고요. 완벽하게 줄을 세우는 게 아니고 살짝 비틀어줘서 이렇게 다들 바다 풍경을 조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응? 바다가 아니고 호수요. 자, 일단은 기숙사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독서실이 있어야겠죠. 이쪽 뒷건물은 이쪽 호수 풍경이 잘 안 보이는 대신 독서실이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독서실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관리사무소도 있어야겠죠. 이쪽에 입구 옆에다가 하나씩 만들어서 관리사무소 배치해주고요. 그 다음에 풋살 동아리도 풋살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산을 타고 조금 들어간 곳에 풋살 동아리 연습장을 2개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약간 언덕에서 바다가 내려 보이고 대학이 보이는, 자꾸 바다라 그러네요. 호수가 보이는 풋살 동아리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구역 분홍새우 광역도시 공립대학은 이쪽으로 쭉쭉쭉 개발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쯤에서 쓸 대중교통 하나가 필요할 것 같네요. 페리 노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강 건너는 다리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호수를 도는 순환도로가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페리 노선 들어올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페리는 이쪽 지역부터 들어갑니다. 시민들이 최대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역간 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도록, 그 다음에 아직 개발되진 않았지만 이쪽에 페리가 있으면 좋을 구역에도 미리미리 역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페리 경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순환하는 노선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페리 기점도 하나 있어야겠죠. 네, 요쯤에 자리 남는 데다가 페리 기점 만들어주고 페리 기점에서 이쪽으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페리 노선 바로 들어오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여기 호수 이름을 정해야 페리 이름을 정하겠죠. 호수 이름 분홍호수 갑시다. 분홍호수. 분홍호수 페리 내선으로 만들어주고요. 내선이 있으면 외선도 있어야겠죠. 반대편으로 도는 외선 들어갑니다. 분홍호수 페리 외선 됐고요. 색깔도 조금 분홍분홍한 스타일로 바꿔줍시다. 네, 이렇게 분홍호수 페리 운영 시작했습니다. 우리 분홍호수를 빙글빙글빙글 도는 페리 노선 되겠고요. 바로 우리 페리들이 출발하기 시작했죠. 좋습니다. 우리 공립대학은 학술 저작물만 있으면은 다음 학년에 다음 레벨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도시 인구 47만 명 돌파했습니다. 학교가 다음 레벨로 올라가는 동안 이쪽에 우리 기숙사나 조금 더 확장을 해줄까요? 기숙사 같은 경우는 많아서 손해볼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대학에 들어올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를 조금 더 확장을 해보도록 하죠. 기숙사 자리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쪽에는 기숙사 두 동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편 기숙사의 세 동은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쪽 기숙사도 호수가 보이는 예쁜 기숙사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편 기숙사 학생들을 위한 독서실도 이쪽에다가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마을까지 들어오는 대중교통도 필요하겠죠? 보시다시피 이쪽에 많은 차량들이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까지 들어오는 기차 노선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홍새우 인문대학 역에서 출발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쪽 선로가 그렇게 안 복잡하죠? 여기에서 네, 이쪽으로 이렇게 분기해주고요. 그 다음에 역은 어디로 들어가면 좋을까요? 지금 이쪽은 자리가 다 찼고 이쪽 편에다가 오케이. 자, 요 앞에다가 역 하나 만들어주면은 되겠네요. 여기는 약간 오래된 느낌을 살리기 위해 기본 기차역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노선 바로 연결해줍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산 넘고 물 건너 이곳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노선으로 완료해주고요. 여기가 기차 4호선 되겠죠? 철도 4호선, 여기는 분홍호수선 이렇게 들어가고요. 5량짜리 차량 2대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죠. 좋습니다. 여기는 분홍호수역. 오케이, 이렇게 출발한 기차는 이렇게 좋은 선형을 가지고 통과해서 여기 있는 분홍새우 인문대학역에서 3호선과 환승할 수 있도록 이어집니다. 만약에 이쪽에, 그러니까 이쪽 구간부터 역까지를 이 두 개의 기차가 같은 노선을 쓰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쪽이 막히게 된다면은 이쪽에 역을 개선해서 다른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바꿔주도록 하겠고요. 일단 지금은 플랫폼 하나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행정구역 지정 들어갑니다. 이렇게 대학을 포함하지 않는 이쪽 부분만 일단은 먼저 지정할 거고요. 일단 현재 인구 6,500명 살고 있네요. 분홍호수동 일단 이렇게 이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편 이어서 개발될 건데요. 잠시 후에 이쪽에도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쪽은 대학부터 네, 이 정도 크기로 들어가고요. 여기는 분홍공립대동, 분홍새우 광역도시 공립대학이 위치하고 있는 분홍공립대동 이렇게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유 건물 중에 이게 있어요. 선박박물관. 시민들이 방문해 옛 선박을 감상할 수 있는 선박박물관입니다. 요런 거 이제 이렇게 호숫가에다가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나중에 관광 자원으로 개발할 수 있을 만한 호숫가 뭐 이런 데다가 이쪽에다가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짠. 오, 이게 옛 선박인가 봐요. 지금 다니는 거랑 조금 다른가? 뭐 어쨌든 오, 약간 추진 형식이 다르네요. 이렇게 해서 이런 거 꾸밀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해주고, 지금 철도 4호선 대기 승객도 20명 정도 있는 거 보니까 꽤나 괜찮을 것 같네요. 은근히 이쪽 도로로 차들도 꽤나 어느 정도 들어오는 것 같고, 이렇게 이 정도면은 마을이 잘 돌아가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이쪽에서 꽤나 많은 승객들이 걸어서 역으로 올라가고 계셔요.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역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인도 같은 거 하나 만들어주면은 손님들이 좋아하겠네요. 네, 요렇게 역에서 페리 터미널까지 바로 갈 수 있는 요렇게 고가 인도 만들어줬고요. 이렇게 인도를 통하면은 횡단보도도 안 건너고 바로 요까지 올 수 있죠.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의 멀리 떨어진 호수지역 분홍호수 주변을 개발해 봤습니다. 이렇게 페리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 기차도 들어오고 이렇게 작은 마을이 어느덧 아름답게 들어오고 있어요. 다음 편에서는 이어서 이쪽에 있는 종합대학 쭉쭉 개발해 볼 거고요. 이쪽 호수지역도 아직 개발 안 된 부분이 많죠. 남은 호수지역도 열심히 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였고요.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